안녕하세요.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자, 99초 스터디를 하려고 했는데 아닙니다. 커피값, 네, 아이고, 커피, 네, 커피를 내려놓으시라고 제가 영상을 올립니다. 자, 저랑 며칠 전에 따뜻한 커피 마신 분 계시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조선주 관련해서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뭐 케이에스피, 현대힘스, 삼성중공업, 네, 이런 거 말씀드렸죠. 어제 뭐 반도체가 뭐 급등했다고 해서 와우 이러고 오늘 다들 반도체 달려드는데, 그 전날 급락한 거를 그냥 회복하는 거예요. <laughs> 자, 하지만 계속 버티고 있는 애들이 이런 중공업, 네, 조선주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대힘스 차트는 참 예쁩니다. 저는 이런 차트를 참 좋아해요. 네, 아직 힘을 안 썼어요. 근데 그저께, 네, 뭐 화요일, 월요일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요 케이에스피 5일선이 살아났죠. 여러분들 5일선 살아나는 거 뭐, 5일선 살아나는 거 뭘로 보는 거다? 30분봉의 흐름, 네, 보는 거. 그래서 이렇게 주말과, 네, 주초에 이렇게, 네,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공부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흐름이 아주 좋았죠. 저점을 올리면서, 네, 고점 돌파 시도하는 흐름으로 간다 라고 했는데 정말로 이렇게 시세가 나왔네요. 한 15%에서 한 17% 정도의 시세가 나왔을 겁니다. 자, 3, 4일 만에 이렇게 시세가 나오면 어떻게 해요? 커피값 빼놔야죠. 고기값 빼놔야죠. 네, 맥주값, 치맥값 빼놓으셔야죠. 왜 자꾸 욕심을 부릴까? 자, 저는, 네, 얼마에 사라, 팔아 이러진 않지만, 네, 내가 공부하고 나서 와 이거 좋다, 회사도 좋아, 근데 갑자기 이게 15% 그것도 2, 3일 만에 올라버리면, 네, 챙겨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1년치 은행이자의 몇 배가 단 3, 4일 만에 나왔으면 챙기는 거지. 네, 그 외에도 이제 이런 거 챙기고 또 이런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애들을 찾으면 되잖아요. 네, 그쵸? <laughs> 자, 한국 비엔씨도 꿈틀꿈틀 계속 돼요. 거래 들어오고 보글보글 끓어요. 자, 그 다음에 K웨더 바닥에서 올라오는 애들 이런 것도 좀 보시면 되고, 네, 볼 거 많아요. 그쵸? <laughs> 자, 삼일제약, 네, 자, 얘도 솟았어요. 7%. 그쵸? 여러분들 커피, 저랑 커피 나누면서, 네, 첫 번째, 두 번째 공부할 만한 거, 네, 알려드렸던 거 삼일제약 있죠? 네, 사진도 찍었잖아. <laughs> 자, 따뜻한 남쪽 나라 커피 드시는 분들, 그리고 네, 오공주차트룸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네, 자, 마스터클래스, 네, 텔레그램 항상, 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